음, 어. 안녕하세요. 저 제혁이입니다. 오늘은 는 프리파이어를 할 건데요. 다른 그 원래 제가 이거 계속 아나도 보물 찾아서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하고 프리파이어를 하기로 했습니다. 맞나 이게? 그 저희 게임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지만 맞을 겁니다 아마. 예. 그때까지 시간 좀 많이 걸리네요. 제가 한번 제가 언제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그때 바나투 할 때 지금 바나투를 두 번이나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이거 하려고 온 건데 이것도 또 잘 안 되네요. 지금 거의 제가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냥 이걸 이걸 이 게임을 거의 왜 왜냐면 이게 제가 두세 판밖에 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 어, 어려가지고 잘 못해요. 하... 근데 제 동생이 갑자기 이제 제 옆에 와가지고 저 계속 괴롭힙니다. 괴롭혀. 그만해라. 자, 들어왔습니다, 이제. 어제는? 어? 뭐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나가 일단 여기. 뭐냐고요? 아, 일일 보상이구나. 근데 나, 저 이제 어떻게 시작하는 거였더라? 아빠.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거였지? 이거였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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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습니다. 이거 시작하는 게 이거였던 것 같은데. 풀었어. 아, 됐네요. 찾았네요. 제가 동생한테 그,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제 형한테 그, 아, 알려달라고 시켰는데, 근데 찾았네요. 그 시작, 네.
문 닫을게.
아, 다시 시작하라. 빨리 빨리 빨리. 자, 제가 이거를 배틀그라운드를 제가 한 걸 봐가지고 이게 프리파이어도 이게 좀 비슷하다고 해가, 해가지고 별로 별 다른 것 없는 건데 이게 다른 거래요. 이, 이, 이게 언제 나오기만 하, 한 거하고 다른 거하고 그건 다 같은 것 같던데.
지금 여덟 시야, 오빠.
뭐지? 또 이거 뭡니까? 뭐야? 뭐야? 이게 또 꺼지네요. 나가는 거예요? 이거 지금 튕긴 건가? 시작한 건가? 그럼 아니면?
응.
지금? 야, 너는 뭘 하지 마. 하지 마.
엄마 시작하는 거야.
음, 음, 언제 시작하지? 시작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요? 오, 맞네요. 시작하는 거.
시작하는 거라고 해서 내가요.
이게 원래 조합법을 알려주려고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평화의 섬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내려줬나요, 갑자기? 어, 어, 사람이 있는데? 사십팔 명이 지금 있습니다. 어, 이게 자동 펼쳐지다. 아, 여기 사람 많은 데인가? 저기로 가겠습니다, 저는. 아, 이게 저쪽까지 못 이동하는 건가? 어, 어, 저쪽으로, 이- 저쪽으로 이동할 수도. 평화의 섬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원래는 평화로울까봐. 개인전인지 이게 제가 잘 모르거든요. 이거. 총인가? 아, 없네요. 자, 이게 달리는 거고요. 아, 안, 아, 아, 누가 저한테 총을 쏩니다. 지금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게, 저, 아, 아, 이게 달, 달리겠습니다. 이게 뛰는 겁니다. 이게 이거고, 이게 이렇게 앉는 거고, 이게 엎드리는 겁니다. 자, 달, 달려라.
저거 타, 저거 타, 저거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아, 원래 차 타지는데? 왜 안 되지?
이건 배틀그라운드가 아니란다. 이, 이게 프리파이어 하이어는 이게 안 되는 건지 모르겠네. 평화의 섬이었니까?
응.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평화의 섬 맞네요. 평화로울까봐 제가 여기 왔죠. 오. 아, 저 아파트가 있네요.
우리는 아파트에 살아,
하지마.
어, 여기.
어디 보자. 어, 내 우주. 우주상자는 챙겨놔야죠. 저 필요 없는 것 같고. 어, 뭐죠 저거. 어, 그 혼자 제 생각엔요, 여기가 평화의 섬이라고 뭐 하게 치료하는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방탄복 입고 수리탄은 갖고 가려고요. 아, 수리탄 던지는 걸. 아, 여기에 있네, 이게. 자, 총 있고 방탄복. 아, 똑같은 거구나. 이, 이거, 이 방탄복은. 자, 총은 다 갖고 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게 수리탄밖에 못 뜨네. 아, 괜히 한 것 같습니다. 수리탄을. 필요 없는 것 같고, 클릭해서 바꾸면 된답니다. 에, 넌 꺼져. 됐다. 음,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역시 평화의 섬 평화로워.
오빠, 저기 오빠 집 하면 어때?
아, 하지 마. 침 튀겨. 침 좀 그만 뱉어라.
아니야.
안전구역이라는데요? 자기장 생기는 건가? 여, 여기 자기장 생기는 건가 혹시? 그러면 안 되는데. 평화의 섬이니까 평화롭게 자기장이 안 생겨. 평화의 섬 빨리 나가야겠어. 뭔가가 불안해.
뭐라고 써주는 거죠? 제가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요.
시작그, 시작그, 이렇게 돼 있어.
야, 야, 야. 이상한 말 하지 말아라.
시작끝이라는데?
저는 영어 저, 저쪽 다 털려서 있을 거예요. 걔네들이 좋은 거는 다 갖고 가가지고 거의 다 갖고 갔을 거예요. 걔네들이. 저는 좋은 거 안 좋은 걸 잘 몰라가지고요. 뭐가 오나? 없네. 어, 뭐야? 뭐죠? 누가 저를 공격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대도 아, 아무, 아, 저 지금 한 대. 저놈이 저 맞춘 건가요?
응.
근데, 아, 자기장이 있네, 이것도. 안 돼, 큰일이다. 뛰어. 죽는데, 이러다가. 근데, 아, 아, 근데. 사용. 음, 멈추고. 사용. 사용. 일단은. 됐다. 다시 도망치러 출발. 지금. 이런 게 올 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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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피할, 피할, 아, 중앙으로 갔었으면 됐, 이게 됐나? 어차피 다 중앙으로 가게 될 텐데. 괜히 중앙으로 안 갔네. 음, 아, 아. 죽긴 했었다? 정말 좋은 거 없네. 근데, 죽긴 싫습니다, 저는. 이런 것 때문에 총에 맞아서 죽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이게 뭐야. 제발 자기장이 멈추기를 바랍니다.
이건 안 멈추냐, 무슨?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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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안 돼, 멈췄어, 이것도. 이렇게 뛰기만 해야 됩니다. 일 분이나 걸려? 근데 지금 이게 없어지려면? 예, 안 되겠지, 뭐. 어, 거의 나갑니다, 저 이제. 어? 저기 보입니다, 저기. 그, 아, 아, 살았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피해. 저는 지금 한시도 못했거든요. 어, 아, 저기 사람들이 있는 거구나. 저는 점점 뛰어들지 않습니다. 저는, 저는 저기 갑자기 빨간색에. 빨간색에 일단 죽여서 가야지. 아, 내가 못 죽였네. 어렵네요, 이게. 원래 어, 어, 어려웠지만. 어, 힘들다. 이게 처음에 이게 중앙에서 내려야겠네요, 이걸. 중앙에서 안 내리면 큰일 나, 아주 큰일 나. 이거 이상하게 내려야 돼. 레벨업? 이게 레벨업인데. 이, 이게 저는 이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 빨리 들어간 다음에 저는 그냥 사람들의 손으로 때려 죽인 다음에 사람들 갖고 간 게 좋은 거니까 그것만 갖고 다닐까요? 일단은 중앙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전해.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끝에만 안 있으면 돼. 어, 대기 중이네요, 아직은. 야, 너 돈 내놔. 돈 내놔. 총 내. 야, 돈 내놔. 돈 내놓으라고. 와, 죽어. 어, 진짜. 어, 아, 시작됐나 봅니다. 벌써부터 시작한다.
자, 이제 저는 정중앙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겹쪽에서 계속 버티는 겁니다. 겹쪽으로 없으니까. 배틀, 근데 여기서 또 차도 탈 수 있나요? 제가 배틀그라운드에서만 차 타는 거 봐가지고 저는 이쪽에서 차 못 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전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네.
내리고 아샤. 응. 이거 누르면 좀 빨리 내려가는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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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찍은 데 제 느낌이 되지? 지금 제가 지금 찍은 데로 가보겠습니다. 거긴 어떤 데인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그것이 어? 저쪽에서 좋은, 아, 그 왜 여기에 왜 사람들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 많이 있네. 사용? 방어구가 필요합니다. 아, 뭐야 이게. 방어구가 없어가지고 저걸 못. 총이고, 자, 자 방어구 이, 이 방어구 있으니까 사용할 수 있겠죠? 뭔지 모르겠지만. 아, 아, 저기 있어. 저 녀석이 격했다 이거지? 뭐하는 놈이냐 쟨. 야, 야 뭐야. 간 거였어? 같이 가! 친구. 친구가 나 죽일 생각은 없어. 다른 데 가서 공격해가지고. 지금 저 다른 데 가고 있거든요. 공격을 피해서.
음. 그래서 투명 변형을 했지만 먹지 먹고 먹었네. 먹기도 전에 죽다니. 자, 그러면 저는 그러면 이, 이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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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 왜 꺼졌냐, 이거?